고담촌은 고민했습니다. 동서고금 귀한 약재인 생강을 누구나 손쉽게 먹을 수 있도록 널리 이롭게 쓰이는 생강. 고담촌 명품 찐 생강으로 탄생. 인삼하면 홍삼, 생강하면 홍강. 인삼을 찌고 말리면 더욱 건강한 홍삼이 탄생한다는 건 널리 알려진 사실. 그런데 생강도 찌고 말리면 더욱 건강해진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생강을 찌고 말리면 생강의 효능을 좌우하는 주요 성분인 쇼가올의 양이 증가하고 자극적인 맛이 줄어들게 됩니다. 고담촌은 생강을 정성껏 찌고 말려 생강의 효능은 한 단계 올리고 매운맛은 한 단계 내린 프리미엄 생강, 홍강을 만들었습니다. 고담촌만의 특허받은 제조기술, 생강을 말리고 찌고 다시 말리는 과정, 그 과정에서의 특별한 온도, 시간에 의해 건강한 프리미엄 생강, 홍강으로 새롭게 탄생합니다. 먹기 힘든 생강, 맵고 알싸한 생강이 아닌 남녀노소 누구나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부드러운 홍강. 홍강차, 명품 찐 생강 홍강으로 만든 프리미엄 생강차. 온 가족이 함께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 건강차. 홍강 가루, 건조 생강 가루가 아닌 생강을 찌고 말려 만든 프리미엄 홍강 가루. 홍강 티게더, 잘 우러나고 안전한 티백. 언제나 당신 곁에 홍강 티게더. 홍강청, 생생강을 증숙, 건조, 고온의 정성껏 달여서 만든 프리미엄 생강청. 홍강청 S, 생생강을 증숙, 건조, 고온의 정성껏 달여서 만든 간편한 프리미엄 생강청 스틱. 몸에 좋은 건 입에 쓰다는 생각은 이제 그만! 맛과 즐거움을 동시에. 이제는 달콤하게 즐겨보세요. 날마다 홍강하세요. Premium natural ginger products for healthy lifestyle.